오늘은 입체 빙고라는 게임을 하고 그리고 설명까지 해드릴 건데요.
아, 예.
입체 빙고는 전략 게임입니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 코인을 하나씩 놓고
한 번씩. 어떻게 하면
가로, 세로, 대각선을 4개씩 코인을 맞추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먼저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입체 빙고 게임이네. 가로나 세로, 대각선으로 먼저 4개를 맞추는 사람이 승리.
대각선.
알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박수호부터 할까요? 아빠부터 할까요?
가위가위보. 가위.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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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부터 합니다. 자, 아빠는 빨간색.
저는 노란색.
오, 우리 박수호는 벌써 3개네요. 아, 아빠가 4개 할 수 있었는데 막았습니다. 아, 박수호는 3개니까 아빠가 맞고. 아빠가 또 맞고. 오, 또 3개네요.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3개.
아빠 망토 나 날자마자 빼줬어요.
자,
아빠가 날자마자 빼줬어요. 더 세게. 왜요?
아니, 아빠랑 수호랑 전략게임 하고 있잖아요.
아, 박수! 대각선으로 4개 승! 1대 0.
해주세요.
자, 다음은 박수호 1대 0. 박수호 선수.
아빠? 여기 뭐 묻었어?
박수호 선수 먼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 아빠가 먼저 했으니까 이제 박수호. 이제는. 와, 잘하네. 아, 대각선으로 3개네요. 어! 어! 박수호 승! 2대 0!
잘하죠?
입체 빙고는 박수호 승!
대각선 전략, 세로 전략, 가로 전략, 가로 전략.
와, 잘합니다.